38번 가보겠습니다. 38번 문제에다가 당연히 순삽을 쓰셔야죠. 삽입 문제인데 순삽이 나온다고요? 나올 수 있어. But on the other hand은 반면에, 다른 쪽의 손이 아니라 반면에 아니야. 반면에 literature has historically been seen. 그럼 얘는 현재 완료 수동태잖아요. 히읗시옷이 뭐예요? 항상 현재 완료의 수동태나 과거 완료 수동태는 가운데가 been이 나와야 되는데 얘는 얘가 빠져도 뭐 눈치 못 채는 애들 많아, 얘들아. has 다음에 seen이 나오니까 아무 이상 없다고 생각되니까 뭐가 없다고 지금 이렇게 되면 seen의 목적어가 없다고요 지금. 이거 없잖아. as dangerous 하면 전명구로 목적격 보어로 날아가는 거 어쨌든 날아가는 거야. 어쨌든 반면에 문학이라고 하는 건 역사적으로 뭐로 보여졌었냐면 as dangerous, 위험하게 여겼다고요. 그럼 but 나오고 on the other hand 나오면 앞에 내용이 뭐라는 거야? 그러니까 문학이라는 것이 위험하거나 이렇게 뭔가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문학 위험 아니야. 이런 얘기가 나온 다음에 이게 나온 거예요. 반면에 역사적으로 보면 이렇게 위험하게 봤다고요. It promotes the questioning, 의구심 of authority and social arrangement에서 권위와 author가 작가야, 작가. authority는 권위야. 이건 옛날에 사람들이 글을 쓸 줄 모르니까 illiteracy, 문맹 때문에 글을 쓸 줄 모르니까 글을 쓸 줄 아는 일부 상류계층 사람들이 글을 쓰는, 소설 쓰는 작가가 아니라 글을 쓸 줄 안단 말이야. 그런 사람들이 결국은 정부를 만드는 거 아니니 권위를 가진다고요. 그 사람들이 하는 게 authorize, 이 저기 뭐야, 공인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작가나 social arrangement 사회적인, 아 sorry, 권위나 social arrangement 사회적인 정렬 배열 이렇게 되는데 얘는 합의라고 하면 되겠네요. 옆에 해석 보니까 사회적인 합의 같은 것에 의구심을 그것이 literature가 문학이라는 것이 제기해 왔다 이거 아니야? 그러면 지금 이 필자가 봤을 때 지금 A로 정한 건 뭐냐면 여기 지금 있는 권위나 기존에 있던 권위, 지금 뭐 우리나라로 치면 우리나라의 대통령에 대한 권위 또는 사회적으로 대통령은 존중하자, 아무리 나쁜 짓을 해도 뭐 이런 권위 같은 것들에 대해서 의구심을 갖는 그걸 위험하다고 보는 거예요. 즉 A는 변화야, 변화. A는 변화, 혁명 뭐 이런 거예요. A가 변화, 혁명 이런 거라고요.
그 문학이라는 게 변화나 혁명성을 가지고 있다 이거야. 근데 앞에 내용은 뭐야? 문학은 그런 혁명성이나 이런 거 없어. 뭐 가만히 앉아서 책만 읽고 있는 애들, 그 책이나 쓰고 책만 읽는데 그 무슨 어? 가만히 정적인 건데 그게 어떻게 저런 역동성을 가지겠어? 변화나 혁명이라는 게 말이 돼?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거죠. 그 이제 글의 구조가 그렇게 되겠죠. We encounter contrary claims. 상반되는 주장들. 그러니까 두 가지가 나오는 거니까 이게 하나고 이게 하나일 거 아니니. 문학은 위험하지 않다. 혁명의 바탕이 되지 않는다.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문학은 혁명의 기본이 될 수 있는 뭔가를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런 위험한 거일 수 있다. 이 두 가지가 나오는 거 아니니. 반대에 걔네들이 있어. About the relation of literature to action에서 문화와 아니, 문학과 액션이라는 게 A란 말이야. 다 뒤집어 엎자 뭐 이러는 거 아니야. 오늘도 무슨 뭐 서울에서 무슨 뭐 집회한다며 자꾸 이렇게 한단 말이야. 그 가운데 있어서 뒤에 나오지만 Uncle Tom's Cabin 같은 그러한 책이 흑인에 대한 혐오라는 감정이 굉장히 반인륜적이다 뭐 이런 것들을 많이 퍼뜨린 계기가 돼가지고 남북전쟁이나 노예 해방이라는 걸 연결됐으니까 문학이라는 게 굉장히 액션을 가질 수 있다, 파생시킬 수 있다는 거 아니야. 집중 안 했마? 토요일날 누가 이거 하고 싶어서 나와서 하니? 너는 그러니 나는 그러니. 집중 안 했마? 뭐하러 여기까지 이 고생하러 앉아있어. 집중해. Theorists have maintained. 이때 maintain은 주장하다. 이거 뜻이 세 가지가 있잖아. 주장, 유지, 보수. 이 뜻이 세 개 있단 말이야. 이거 주장하다예요. 손 들고 저요 저 이렇게 하는 거야. 특강에서 다 했어. 이론가들은 that 이하를 주창했습니다. Literature encourages solitary reading and reflection. 그러니까 이 문학이라고 하는 게 무슨 짓을 하냐면 혼자인 아까 했어 solitary soli 뭐 쓸 거야 여기? Solitary 하는데 soli 발음하기 그렇게 힘들지. 배가 고파서. Solitary 말고 뭐 쓸 때 dary 그러고 solitary라고 해주세요. 혼자 하는 그러한 reading 그리고 이거는 반성이라는 성찰, 반사도 있고요. 예, 그런 것도 있는데 여기선 반성으로 보는데 반성은 성찰로 가는 거니까 한번 생각해 보는 거죠. 책을 읽고 혼자서 책을 읽고 혼자서 책 읽어요. Solitary. 외롭게는 아니고 혼자서 책을 읽어요. 그리고 뭔가 이제 생각하는 거야. As the way to encourage, engage with the world. 그러니까 세상에 여기 꺽스 닫아야 되네요. 예, 세상과 to 형이 되겠네요.
세상과 관계를 맺는 그러한 방식으로서 가만히 앉아서 책 읽어. 도서관에 앉아서. 그리고 우리나라 왜 이럴까 이러고 반성을 하고 앉아 있어요. 그러니까 얘는 B의 얘기란 말이야. 뭘 하는 게 없어. 뭉쳐가지고 뭔가 새롭게 하자는 게 아니라 B의 얘기야. B의 얘기. Thus counters 반대가 된다고요. 카운터가 반대 아니야, 어근이. The social and political activities 이게 활동이 뭐라는 거야? 사회적인 정치적인 활동이 바꾸자 라고 하는 활동을 거스르는 거라고. 지 혼자 앉아 있는데 그럼 문학이 무슨 도움이 되겠어? 혁명에? 문학이 굉장히 도움이 되죠. 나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근데 그런 활동들은 might produce 어떤 걸 만들어내는 거야? social change를 만들어내는 거 아니야? revolution 같은 거죠. 혁명. 이런 걸 만들어내는 그런 활동들에 거스르는 게 바로 혼자 하는 짓거리. 문학은 그런 거 아니야. 별거 아닌 거지. At best 기껏해야라는 뜻이야. 최고로 잘 가봐야. 기껏해야. 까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 문학. 문학은 정말 반혁명적이야. 인류사에 도움이 안 돼. 이런 까고 있는 중이라고. 지금 분위기 잘 파악해. 문학은 정말 아무 도움 안 되는 놈이네. 인류 역사 발전에 있어서. It encourages 기껏해야 뭘 발전시킨다고? Detachment 단절. 얘가 B라고요. 얘가 얘 같은 말 아니야? 왜요? 너 혼자 있잖아. Attachment에 반대말 아니야? 여기 attachment 써 있으면은 여기 discourage 쓰면 되는 거 알아? Discourage 막는다. Attachment 이해하니? 반대말이 attachment 아니야. 얘는 접촉 또는 접착 이렇게 되는 거야. TACH가 어근이 터치잖아. 특강은 괜히 들었어. 그러니까 여기를 discourage라고 하면 네가 알아볼 수 있는 내용을 네가 파악하고 있어야죠. 그것이 즉 문학이라고 하는 것이 분리를 조장하고요. 너 혼자 그냥 책이나 봐 인마. 뭐 혁명이야. 왜 길거리 나와서 막 떼지어서 저 데모하고 난리야. 혼자서 집에 있어. Or appreciation of complexity. Appreciation은 이해가 될 테고요. 뭘 이해해? 복잡하네. 함부로 건드릴 수 있는 정치 체제가 아니네. 대통령의 권한이 세네. 포기. 나 혼자 집에 있을래. 그거를 조장하는 게 바로 문학이라고요. 해도 안 된마. 너 옛날에 있던 책들 다 봐봐. 그렇게 activist라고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Activist가 뭐야? 활동가들이란 말이야. 정치적인 정치 쪽이나 뭐 저기 뭐 자연보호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린피스 뭐 이런 데가 Activist들이 막 그렇게 활동하는 거 아니니? 지금 무슨 오늘도 무슨 집회한다 그러던데. <laughs> 어떨 땐 정말 서울에서 안 살고 있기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할 때가 있어요. 왜요? 아니, 서울에 살다가 천고 되면서 내가 서울 처음으로 뜬 사람인데, 예, 좀 깝깝한 게 있어. 서울도 마냥 좋은 건 아니야. 거긴 놀러 가기 좋은 데지 살기는 그렇게 썩 좋지 않아요. 자, 그럼 뭐 네 판단이고 갑시다. 어쨌든 이렇게 따로 떨어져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최악의 경우는 어떤 것까지 가는 거야? Passivity, 수동성. 가만히 있어. 네가 왜 움직이려고 그래? 가만히 있어. Passivity and acceptance of what is. What is라는 건 기존을 말하는 기존. 지금 있는 그대로란 말이에요. 이게 이거 형광펜 해야 돼. 그래서 지금 있는 기존, 즉 B예요, B. 기존에 있는, 이거 뭐라고 썼느냐? 기존이라고 써요. 기존. 존재하는 거라는 뜻인데 여기서 기존이에요. 기존. 즉 옛날 거. 야, 권위를 받아들여. Authority하고 또 뭐였니? 아까 뭐였니? Authority하고 social arrangement 이게 받아들여 마. 이게 결국은 뭐야? B란 말이에요. B에 대해서 의구심을 품으니까 그게 A라고요. 기존 체제를 무너뜨리자라고 지금 데모하고 있잖아요. 무슨 임기 내 단축 뭐 임기 단축 뭐 이런 얘기하고 있던데 아유, 어쩌다가 또 이런 일이 반복되는지 모르겠다 진짜. 아니, 그 대통령을 좋아하건 안 좋아하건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인 거예요. 나라 전체가 지금 2년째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니 참 내년에 경제 되게 안 좋아진다는데. 갑시다. 제발 좋은 대통령 뽑으세요. 좋은 대통령. 아유. 아, 이 대통령 싫어하고 좋아하고 얘기가 아니라 아니, 중간에 쫓겨나는 대통령이 어떻게 좋은 대통령이겠니? 아유, 참 답답합니다. 어쨌든 기존에 있는 것들 그냥 받아들여. 막 뭘 바꾸려고 그래. 까불지 말고 여기 가만히 있어. 뭐 데모라고 난리야. 그렇게 살아마. 최악은 그렇게 된다. 책이나 읽고 저 재밌는 책, 연애소설 책이나 읽어. 지금 있는 거 그냥 받아들여. 가만히 살아. 가만히 있어. 움직이지 마. Passivity. 그런 다음에 이제 플레이토가 나옵니다. 플레이토가 아닌 플라톤이죠. 플라톤이 플레이토가 banned, 추방시켰단 말이에요. 원래 금지시킨다는데 추방시켰다. Banished예요. 뭘 추방시킨 거야? Poets를. 뭐로부터? Poets가 A란 말이야. 그러니까 추방시킨 거란 말이야. From his ideal republic. Ideal republic이 뭐야? 야, 얘는 바뀌면 안 돼. 그냥 그대로 가야 돼. 철인 정치론 뭐 이런 거 아니야? Because they could only do harm. 그놈들은 해만 끼쳐. A야. 이놈 A야. A, A라고 쓴 거야. 해만 끼쳐. 그러니까 우리 공화국의 새로 이상적인 공화국의 이 B 기존의 체제를 뒤엎으려는 놈들이야. 감성적인 말로 쫓아버려. And novels. 이건 글이란 말이야. 글 다 A라고 쓴 거다.
글이야, 글 다 A란 말이야. 이런 것들 때문에 문학이라는 거 아니야. 이게 다 얘가 다 문학이 A라는 여기 개념에선 그래요. 문학이라는 건 have long been credited에서 수동태잖아요. 항상 항상 뭐뭐라고 믿어져 왔다예요. 이 크레딧이 좋은 뜻으로 쓰면 지금 그거야. 공헌했다라는 뜻이야. 누구누구에게 그 칭찬을 하다 이런 뜻이 되는데 이게 수동태니까 뭐뭐라고 사람들이 오 얘예요 얘 얘가 칭찬받아야 돼요가 아니야. 여기서는 믿어져 왔다라고 됩니다. 신뢰를 준다 이거예요. CRED가 믿음 아니야? 그래서 credit card가 신용카드 아니야? Credited with 뭐로 믿어져 왔냐? 뭘 가지고? Making people dissatisfied with their lives. 그러니까 소설이라는 놈들, 이 소설가라는 놈들이나 소설이라는 놈들은 뭐에 책임을 지고 있는 거야? 사람들이 불만족스럽게 만들어. 어, 위험하네. With their lives. 어, 삶이 좀 깝깝하네. 바꿔야겠네. And eager for something new. 뭔가 새로운 걸로 바꿔야겠네. 얘가 B란 말이야. 얘가 dissatisfied가 B인데 아, B라고 할 수 없어요. B라고 쓰지 마. 요 상태인데 불만족인 상태인지 아닌지는 B라고 표현하면 안 되고요. 어쨌든 그런 상태를 가지고 새로운 거를 eager는 형용사 얘들아. Dissatisfied가 OC1, eager가 OC2야. 연결해놔. 아예 멍 때리고 쳐다보면 졸려. 조금 조금씩 필기해야지. 바쁘지 않게. 뭔가 새로운 거에 대한 열망을 이 보여주고 있는 거 아니냐. 꺽쇠 닫아야 되네. 여기서 시작한 거. 그러한 것들을 원하게 하니까 시인이나 소설가들은 다 날려버린다고. 얘는 시인, 얘는 소설인데 뭐 소설가가 사람이니까 어쨌든 novelist가 소설가죠. 어쨌든 by promoting identification across divisions of class, gender and race. 그러니까 계급이나 성이나 이 인종의 구분을 넘어서 beyond야. 그 구별하지 말고 이거 구별하지 않아야 identification 되는 거 아니야? Identification이 뭔데요? 이 동일시란 말이야. 동일. 똑같다는 뜻이 ident가 어근이. identify가 신분증 줘봐. 그럼 identification을 준단 말이야. 그게 ID라고 하잖아, 우리가. 그 신분증에 있는 사진하고 이 사람 얼굴하고 identical 하면 그게 똑같은 아니야. 그러면은 identify가 된 거 아니야. 식별하고 구별된 거 아니야. 그러면은 동일한 사람이니까 신분 확인된 거라고. 그러니까 동일시 또는 신분 확인 아니니. 우리가 ID 카드 할 때 그 ID가 이거의 줄임말 아니야? identification이라고 발음합니다. 그 동일시 같은 것들을 촉진함으로써, 그러니까 우리 모두 다 같이 요즘 우리가 좀 답을 좀 했다 얘들아. 봐보세요. 잠깐 다시 봐보세요. 아, 그러니까 문학이라는 건 정말 허접한 놈들이야. 혁명에 아무 도움이 안 돼. 그 다음에 여기 뭐 나왔어? 어, 문학은 이런 놈들이야. 이상적인 우리 공화국을 막 해만 끼치고 혁명의 원동력이 되는 놈들이라고. 자기 삶에 불만을 느끼기 위해서 새로운 걸 찾게 만든다고. 여기에 들어간다니까 여기에.
얘하고 완전 달라졌잖아. 문학 바보 쪼다 이러고 있다가 문학은 정말 너무 위험하고 어마어마한 놈이야 이러고 있잖아 지금. 3이 답이죠. 그래서 다시 가면 문학은 바보 같은 아무 역할도 못해. 그러나 다른 한편에서 보면 문학은 역사적으로 역사적이니까 뭐 나와야 돼? 그 다음에 아니 몇천 년 전 사람 나오는 거 아니야? 어디서 플레이토? 몇천 년 전 사람 나오잖아요. 그래서 역사적으로 해가지고 역사적으로 쭉 보여준 거야. 위험한 거야. 우리 이상적인 사회를 이 망가뜨릴 거야. 그래서 의구심을 이 문학이라는 놈은 의구심을 제기할 거야. 우리 철인 정치론 하고 있는데 우리 철인들 철학자를 우리의 권위나 이 우리의 합의 같은 것들 다 의심하고 전복하려고 할 거야. 이 나쁜 놈들. 플라톤이 그런 예란 말이야. 그 historical한 역사 인물 중에 플라톤이라고 하는 이 소크라테스 제자 있잖아. 아리스토텔레스 스승. 이 사람이 이 공화국, 이 republic을 위험하게 처할 거라고 이 사람이 옛날부터 말해왔다고. 여기 답이 이거잖아, 3번. 아니, 아무런 접속부사 없이 여기서 이렇게 어떻게 가니? 계속해서 어쨌든 그렇게 동일시하면 그렇게 함으로써 책이라는 것들 A죠 이제 얘들은 이제 혁명을 부르짖는 놈들이야. 소극적인 애들이 아니라고 지금 글이 바뀌었잖아. 지금 여기가 지금 문학은 위험한 애들이야. 플라톤부터 시작해서 may promote fellowship 동료애 이런 것들을 발전시킨대요. That discourages struggle 이 투쟁 같은 것들을 막는 그러한 동료의식 같은 것들을 투쟁 같은 것들 예 투쟁을 단념시키는 그러한 예 그런 것들을 장려하게 할 수도 있다니까. 봐봐. 이 사람들이 fellowship이 얘란 말이야. 이게 identification, promoting identification 되는데 얘가 지금 across division하고 연결되면 얘가 OP인데 fellowship도 얘하고 OP예요. OP가 뭐야? 반대말이라고. 다시 봐. 그러니까 나눠져 있는 것들을 하나로 합칩시다. 그 나눠진 걸 이겨낸 거 아니야? across니까. 하나로 갑시다. 동일합시다. 우리 저기 뭐야 동료가 됩시다. 동료애 뭐 이런 거 아니야. 근데 그게 이 투쟁 같은 것들을 약화시킬 수가 있대요. 투쟁. 투쟁 같은 것들을 약화시키는 동료애 같은 걸 기를 수도 있지만 그러나 그럼 뭐야? 좋은 거 나와야 돼. 이제 우리가 하려는 말 책은 아주 중요한 거야. 책이 동료애를 발전시켜 가지고 투쟁을 약하게 한다는 말은 여기 설명이 더 나와야 되는데 빠진 거예요. 다른 문장들이 뭐가 빠졌냐면은 그러니까 봐봐라.
이 경계를 넘어서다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상류층에 있는 사람들과 중류층, 하류층에 있는 사람들 다 똑같은 상태로 투쟁을 벌일 일이 없어진다고요. 아니, 저 대통령이나 우리나 다 같은 한국인 아니야? 우리 한민족으로서 이렇게 돼버리면 안 된단 말이에요. 책이 그런 일을 한다고요. 우리 모두 한민족이야. 지금 대통령을 몰아내자라는 말 하지만 우리 모두 한민족이야. 투쟁을 약화시키는 그러한 써라 빼서 상류, 상중하층민이 같은 한국 민족 이렇게 되면 투쟁을 하지 않죠. 야, 니네 중이나 하에 있는 니네들 우리 상을 꺾지 말아줘. 우린 다 같은 한민족이야. 그 책 안 읽었니? 응? 단군이 살아야 나라가 산다. 그거 읽어봐. 우리는 유구한 역사를 같이 하는 우리 한민족이야. 나도 환단고기 읽었단 말이야. 그러면 중이나 하에 있는 사람들이 그렇구나. 그렇게 fellow 아니 책이 전부 다 똑같이 인쇄돼가지고 대통령도 읽을 거고 저 길바닥에 있는 거지도 읽을 거란 말이야. 그럼 우린 모두 친구 이렇게 돼버리면 투쟁을 할 필요가 없죠. 이 투쟁이라는 것이 A가 되는 거 아니니. 뒤집자라고 하는 걸 우리는 같은 한민족이니까 너 나중에 집에 가서 EBS 찾아봐. 어떻게 설명하는지. 그런 걸 약화시킬 수, 그러니까 그런 걸 강화시키면 우리가 투쟁을 안 하겠죠. 그러나 책은 좋은 말 나와야 돼. 뭐야? 투쟁하게 해준단 말 나와야 돼요. 이걸 약화시킨다 그랬으니까. 여기에 지금 discourage란 단어와 여기에 지금 encourage란 단어는 구별 꼭 하셔야 돼요. 뒤에 내용까지 해서. Encourage 나오면 네가 알아보겠냐 이거예요. 여러 번 읽어야 돼요. Encourage 쓴 거야. 투쟁들 아 이게 설마 사진 정리하는 사람들은 깝깝하겠다. 맞아요. 시간 걸려도 투쟁들을 뒤집어엎자. 혁명을 약화시키는 동료애를 향, 뭐 끌어올릴 수 있겠지만 그러나 책들은 뭐 한다고 나와야 돼? Produce 다음에 뭐 나와야 돼? 혁명을 불러일으킬 거야. 뭐 이런 말 나와야 될 거 아니야. A keen sense, 아주 강렬한 느낌을 가지게 되는데요. Of just injustice. 그러니까 이게 야, 니네만 먹고 사니 대통령 이러면서 이게 injustice가 결국은 A를 부르는 거 아니야. 혁명으로 가자. 너무 불편 부당하다. 그것은 뭘 만들어야 된다고요? Injustice가 결국은 그 이거겠지 뭐. Keen sense 이렇게 네모 가로 닫아야죠. 닫힌 거냐 여기 네모 가로?
이 강력한 불공정 의식을 갖고 있단 말이야. 야, 이거 좀 뭔가 불평등한데? 근데 그것은 뭘 만들어? Progressive struggle. 나오잖아요. A, possible. 그러니까 진보적인 그러한 투쟁, 혁명이잖아요. 그거를 가능하게 만든다고. 빨간색은 중요해. 얘 오형식이야. 왜 여기서부터 빨간색이 돼 있어야지. 오형식이야. 형용사 돼야 돼. 목적격 보어라. 그 투쟁들을 가능하게 하는 그런 불공정 의식, 이거 좀 이상한데? 이런 거를 만들어낸단 말이야. 이것만 만드는 게 아니라고요. 우린 모두 한민족 이렇게 하지 말라고. 우린 모두 한민족 그러던 사람들이 친일파 해방된 뒤에도 우리도 같은 민족끼리 이딴 소리 하는 거 아니니? 제발 살려줘. 이러는 거 아니니? 역사적으로요. Works of literature는 are credited 이렇게 이거 원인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With 뭐로? Production 이걸 producing 뭘 만들었다는 거야? Change 해가지고 예, 변화를 야기하는 걸로 돼 있다는 거죠. 믿어져 왔다. 이게 니네 교과서 같은 거 할 때 나오는 이거 production 쓰면 안 된다고. Producing은 뒤에 목적으로 명사가 오지만 production은 옆에 명사 못 오잖아요. Change 명사 이거 변화. 변화라는 거를 만들어내는 걸로 믿어져 온 거예요. 그러니까 literature가 역사적으로. 또 다른 예가 나오려는 거잖아. 얘가 Uncle Tom's Cabin, a bestseller in its day. 그 당시에 in its day니까 그 당시, 지금은 아닐 거 아니에요. 그 당시에 베스트셀러의 톰 아저씨의 오두막인데 helped create. 그저께 중학교 3학년 애가 이거 왜 동사 다음에 동사 나와 이렇게 물어보던데 마더텅 제대로 안 봤니? 막 그런 얘기 했단 말이에요. to부정사 생략돼 있는 거야, 얘들아. 얘는 3to에 들어가요. 삼형식이고 목적어가 to부정사인데 얘만 이래요. 내가 아는 한 이 동사만 희한하게 옆에 동사가 바로 나와요. Revulsion에서 이거는 vul이 아까 pulsion 할 때 pul하고는 다른 거고요. 찾아봤는데 이 단어 니가 외울 상황이 아니야. 이 단어는 되게 센 단어예요. 왜 쓰냐면 나도 처음 봐. 아니, 고3까지 가르친다면서 저걸 처음 보다니. 이건 고등학생용 단어가 아니야, 얘들아. 여기 뜻 써있잖아. 고등학생용 단어가 정말 아니야. 내가 토익, 토플 같은 거 다 공부했지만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어쨌든 혐오감 같은 거 같은 말 써놨어요. Hatred, disgust 동사로 쓰는 거 아니야? Oh, it's disgusting. 역겨워 뭐 이러는 거 아니야? Loath 이게 e로 끝나면 동사 loathe가 되면 동사잖아요. 싫어하다, 혐오하다. Aversion 니네가 어근을 알잖아요. VRS가 뭐야? Turn이라고 turn. 어근이 A는 to니까 고개를 돌려요. 어우, 못 쳐다보겠어. 반감. Abhor가 혐오하다요. Abhor가. 그거의 명사형이 abhorrence고요.
예, 대충 써놓으세요. 한번 써놓으세요. 처음 본 단어들이 많겠지만 외우라고는 안 하겠 테니까 몇 번 써보세요. 봐봐. 여기에 그것이 그 책이 slavery 노예제에 대한 반감, 그 반감이라는 게 선행사야, 얘들아. 그 반감이 가능하게 만들었다고요. 그 American Civil War는 원래 소문자로 쓰면 뭐니? 내전이야, 내전. 근데 대문자로 썼으니까 뭐야 이게? 남북전쟁이라고요. 미국의 남북전쟁. 원래는 내전이 그래서 무슨 어벤져스 무슨 Civil War 이래가지고 난 그 영화 보지도 않는데 그 지들끼리 싸우는 거냐 내가 그랬더니 맞다는 거예요. 그 지네 아들끼리 내부에 우리나라 6.25 전쟁도 Civil War예요. 어쨌든 대문자로 써 있으면 미국의 남북 전쟁을 특히 가리켜요. 그래서 미국 남북 전쟁을 가능하게 만든 게 노예제가 아니야, 얘들아. 선행사가 노예제가 아니야. 노예제에 반대하는 반감이라고. 그 반감을 누가 만들었다는 거야? 이 책이 만들었다고. 그러니까 이 책 때문에 노예제를 반대하는 생각이 많아지니까 북쪽에 있는 사람들은 하지 말자 그러고 남쪽은 뭐 농사져야 되니까 해야 된다고 그래가지고 싸운 거 아니니. Anyway, 지금도 그래서 아직도 남북 간에 그게 있어요. 공화당하고 민주당으로. 민주당이 오바마 대통령이 된 데 아니야. 민주당이 흑인 대통령 후보가 나오고 흑인 대통령이 된 거. 남쪽에 있는 게 공화당이 공화당이 지금 트럼프 대통령 된 데 아니니. 어쨌든 그렇고 여기는 왜 빨간색입니까? 얘가 5형식인데 목적격 보어 목적 어디 있어? 아니, 5형식 동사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 나오는 건데 목적 어디냐고. The American Civil War가 목적어예요. 얘가 여기 들어가야 되는데 뒤로 빠진 거예요, 지금. 얘가 목적어예요. 그 미국 남북 전쟁을 가능하게 만들었던 노예제에 대한 반감을 만든 게 바로 반감을 만드는 걸 도와준 게 바로 이 문학 작품이라고. 얘가 A라고요. 얘가 A고 그래서 이런 A라는 일이 벌어진 거라고요. 전쟁이 벌어진 거, 혁명이 벌어진 거 아니야, 말하자면. 아직도 남북 사이엔 좀 약간 문제 뭐 뭐 예.
질문. 여기 아까 그 위에 Books may promote 여기 부분 있잖아요.
예. 이게
네, Books may promote a fellowship 여기.
어, 예, 예.
여기서 books는 A라고 보기 좀 그렇지 않나요? 맨 위에 그 쌤이 A는 혁명이라고
아, 이거 봐봐. 아, 예, 그럴 수 있습니다. 예. 생각해보니까 네 말이 맞는 것 같네요.
요걸 따로 그렇게 하긴 좀 애매하긴 하네. 이때는 여러 가지 다양한 생각들이 있는 새로운 생각이니 뭐 이런 것도 있지만 그냥 기존의 생각도 있는 거라 그것들이 어떻게 하다 보니까 반혁명적일 수 있는, 이거 지금 그 얘기죠. 반혁명적일 수 있는 책들 같은 것도 있으니까 A라고 하긴 어렵네요. 그러한 반혁명적인 책들 같은 것들이 우리는 같은 민족이야 뭐 이렇게 했는데 그러나 그런 책들이라는 범주 안에 있는 또 다른 책들은, 혁명성을 띠고 있는 책들은 혁명을 만들어낼 수도 있다. 이거에 대한 불공정에 대한 인식을 함으로써 연애 소설 같은 거나 뭐 예를 들어서 단군 조선에 대한 얘기, 얘는 이 민주주의의 몰락 뭐 이런 책이 되는 거죠. 그래서 야, 들고 일어나야 된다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얘는 단군에 대한 이야기다 라고 만약에 하면은 우리 한민족 얘기 앞에 나왔으니까 그냥 막 씁니다. 이 동영상 딴 사람들이 무슨 말인지 못 알아볼 거예요. 단군에 대한 책이다. 이 they는 뭐야? 민주주의에 대한 책이다. 그러면 얘는 야, 이건 불공정하잖아. 들고 일어나자. 이렇게 해서 progressive struggles를 만들 수 있으니까. 아, 좋은 지적이에요. 또 질문 있으면 하시고요. Solitary solidarity는 아까 했어요. 저기 지금 39번에서 했기 때문에 여기선 지금 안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시고요. 한번 써보시고요. 이거는. 그렇게 해서 38번 마무리하겠습니다.